네, 안녕하세요. 배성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원장님을 한분 모셨는데 좀 화면을 보시는 분들 좀 어색하실 수도 있으시겠어요. 남자 원장님을 모셨고 저희 부산 부전동의 더 이쁜 날 에스테틱에 제가 와 있습니다. 어, 일단 원장님 소개를 먼저 간단하게 듣고 제가 진행을 하도록 그렇게 할게요. 원장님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네, 더 이쁜 날 쭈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이제 원장님께 전화를 드린 이유가 있어요. 요즘에 그 남자 원장님들께서 에스테틱 쪽으로 이렇게 뷰티 산업 쪽으로 관심을 또 많이 가지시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고, 뭐 또 제 창업 컨설팅 세미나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 또 남자 원장님들 창업 예정이신 분이 또 오셔서 앉아 계신 경우도 심심치 않게 보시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어 요즘 문의가 너무 많다 보니까 남자 원장님으로서 좀 자리를 잡고 잘하고 계신 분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일 호로 제가 더 이쁜 날 원장님이 또 저희 회사랑 근처에 계시고 또 오래전부터 제가 또 지켜봐 왔고 어떻게 자리 잡아 가시는지 그런 것들을 봤기 때문에 좀 모범 사례 또 남자 어, 피부관리사로 오픈하시기에 좀 주의사항들 또 부부끼리 같이 하시려는 경우도 많으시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참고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제가 촬영을 왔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순서대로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네.
이게 사실 특히 우리 부산 지역에서 남자 피부 관리사라는 것 자체가 흔하지도 않고 제가 기억하는 한 일 호시거든요.
어, 제가요. 어,
지, 예, 그러면 지금 이 에스테틱을 언제 오픈을 하셨죠?
제가 이천십팔 년 삼월에 오픈했으니까 거의 한 사 년 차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천십팔 년. 사 년. 그죠.
네.
그러면 그 에스테틱을 내가 오픈을 해야겠다, 이 뷰티 쪽으로 가야겠다, 이런 마음 먹어서 오픈하기까지의 스토리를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아, 그러면 정말 진짜 눈물 나는데, 진짜.
네. 네, 뭐 소설 한 편으로 모자라겠지만 좀 간략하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저는 원래 그 회사 강사 출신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씨에스를 전문적으로 이제 회사에서 뭐 개인정보 강의라든지 그리고 친절, 어떻게 하면 고객들한테 친절하게 어, 서비스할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한 강의를 한 십일 년 정도 진행을 하다 보니까 그 콜센터다 보니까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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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래 하셨네요. 음.
그래서 거의 만약에 천 명의 직원이다 하면 여성분이 한 구백 명, 구백오십 명.
와.
네, 그래서 항상 밥 먹으면 여성분들과 밥을 먹고, 네, 술을 먹어도 여성분들과 이렇게 술을 먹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이 피부에 대한 얘기, 어, 이 성형에 관한 얘기를 정말 십일 년 동안 그런 얘기를 주로 하잖아요.
어. 음. 음. 어.
그러다가 저도 이제 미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다가 제가 피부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거든요.
음.
연극도 했기 때문에 예전부터 막 우리 분장도 많이 하고 해서 트러블 나오면 그것을 어, 어떤 화장품을 쓰면 이 트러블이 또 이렇게 줄어들게 되는지 그런 것들도 막 연구를 하던 찰나에, 아, 그러면 취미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자.
아, 연극을 하셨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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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회사를 다니면서 저는 그 엠비씨 아카데미 이제 자격증을 따야 되니까 거기서 이제 공부를 했죠.
네. 음.
근데 정말 어려운 점이 그 회사 생활을 하다가 이제 일곱 시에 이제 수업이 들어가는데 거기도 가면 다 학생들밖에 없어요.
음. 다 또 여자분들이죠.
네, 학생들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고등학생 애들.
네.
그리고 저는 그때 나이가 이제 서른에 중반대다 보니까 가면 약간 그런 이 변태 아저씨?
음.
어느 순간 제가 변태 아저씨가 <laughs> 되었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겠다.
왜냐면 다들 이렇게 그 상호 관리를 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저는 이제 파트너가 없고 그러다 보면 이제 그렇죠, 그렇죠.
그러네요. 데콜테도 해야 되는데.
네, 시- 시험에는 데콜테도 해야 되고 저는 뭐 지금 뭐 데콜테 관리나 이런 건 안 하지만 그 시험에서는 해야 되니까.
해야 되죠. 네. 해야죠.
그래서 어느 순간 저는 그냥 열심히만 수업을 들었는데 변태 아저씨가 된 거예요.
음. 아.
네. 그래서 아, 이건 아닌 것, 이렇게 하면 내가 좀 다니기가 어렵겠다.
음. 네.
그래서 그 학원 다니면서 이제 거기에 있는 학생들, 어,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제 친해지기 시작했죠.
네. 음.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때 한 킨더, 킨더 초콜릿 한 오백 개 샀을 거예요, 내가.
와, 로비를 좀 하셨네.
네. 예, 네, 로비를 좀 해- 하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이 서서히 마음을 열면서 이제 친해지기 시작했죠.
음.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변태 아저씨 그런 이미지보다는 이제 키다리 아저씨.
짜리 아저씨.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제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런 걸 알려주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공부하다가 시험을 이제 치러 가게 되는데 제가 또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깜빡깜빡해서 그 필기 시험 때 그 떨어졌어요.
음. 네. 아.
그게 왜 떨어졌냐면 공부를 못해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정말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음.
저기 북부로 가야 되는데 <laughs> 남부로 가, 남부 가니까 무슨 뭐 요리 시험 치고 있더라고요.
아. 아.
네, 아 그래가지고 그때 한번 떨어지고 근데 그래서 북부 가서 필기 합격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기를 치러 가는데 어 정말 그때 제가 실기 실기는 남자들끼리 치거든요.
떨어지시고 그 뒤로는 이제 실기랑. 네.
네, 남자들끼리 이렇게 나와요.
음. 음.
그런데 거진 오시는 분들이 할아버지들, 나이 많으신 분들, 네네.
아, 피부 쪽인데도.
그러니까 이제 그 스포츠 마사지, 네, 그러신 분들도 아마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막 그렇게 오셨어요.
네. 음.
그런데 이것 과장님도 아시다시피 어, 좀 어느 정도 인원이 돼야지만 시험을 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부산에서는 한 일 년에 두세 번 정도밖에 없었어요.
아, 힘들게 자격증을 따셨다.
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래서 부산에서 한번 떨어졌었어요.
아.
네, 이게 떨어진 것도 되게 웃겨요. 떨어진 것도 <laughs> 그 거의 가면 새 거를 준비해야 되거든요. 완전, 완전 새삥을 준비해야 돼요, 여러분들.
아. 네.
네, 아시겠지만. 그런데 저는 그 깨끗한 걸 준비를 해라 하니까 새삥보다는, 어, 이런 말 써도 되나?
음. 예, 깨끗한 걸로.
네, 새삥보다는 그 새 거, 그냥 어느 정도 새 거를 이렇게 세팅을 해놓죠.
네. 음.
근데 위생 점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아.
위생 점수에서 깎이면 시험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저는 새 거를 준비한 거죠.
음.
한두 번 쓴 거.
네.
그래서 이렇게 외관에 정리하고 첫 번째가 이제 피부 진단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반대편에서 이제 피부 진단하는 거를 이렇게 적어요.
네.
그리고 적고 나서 이제 외관 옆으로 이동을 하는데, 어, 내가 세팅한 그 해면이 제일 밑으로 다 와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래가지고 이 제일 밑에 와 있는 건 그 쓰레기로 분류가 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내가 다시 그거를 어, 난 분명히 두 번째 네 다시 <laughs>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그쪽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주의를 주더라고요.
집에서 올리면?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때 명언을 날렸죠. 그 시험장에서 이거 한 번밖에 안 썼다고. <laughs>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laughs> 너무 어이없는 거죠.
음.
네.
네.
어, 이, 이 정신이 나갔나?
음.
이렇게.
네.
근데 나는 깨끗한 걸 준비하라니까 이제 그 한두 번 쓴 걸 했는데 다들 정말 주황색 정말 빛이 나는 걸 준비했는데 저는 약간 허연색이 이렇게 거의 그 해면도 못 쓰고 그때 첫 시험 때 사십일 점.
네. 네. 네.
네.
아.
그래도 그 사십 점이 최하 점수인데 일 점은 주시더라고요.
야.
네. 그렇게 해서 떨어지고 시험이 없으니까 한 육 개월은 논 것 같아요.
이제 기다려야죠.
네네네. 그러다가 이제 저 그 전북, 전북 쪽으로 가서 이제 어렵게 제가 합격을 하게 된 거죠.
네. 아.
네. 그, 음,
그 자격증을 따신 게 뭐 몇 년도죠?
그때가 이천십칠 년 후반.
음.
네.
아, 그러고 바로 이천십팔 년에 오픈을 하신 거구나.
네네네네네네. 그리고 이제 창업반을 저기 사직에 또 좋은 원장님 만나서 거기에서 이제 중국 진출을 또 꿈꿨어요.
음. 네. 아.
네. 그때 제가 또 이미지가 나쁜 이미지는 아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딱 가운에 입으면 의사다. 그래서 <laughs> 중국 진출을 막 했는데 또 중국에는 또 막 이런 거 필러도 놓을 수가 있고, 네.
음. 맞아요. 음.
보톡스도 그냥 자격증만 있으면 놓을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제가 막, 어, 막 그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고 했는데 주위에도 많이 보고 했는데 너무 위험해요. 그래서 나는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그렇죠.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컨셉을 정말 피부 관리에만 이렇게 몰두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알아보고 창업을 하게 된 거죠.
음. 아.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제가 여기에 요 샵을 보니까 이쁘잖아요. 정말 병원 느낌 나고 이쁘죠.
네, 그렇죠. 네.
네. 나중에 한번 이거 한번 해주세요.
네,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런데 저는 이 샵이 너무 이뻐가지고 바로 이제 계약을 하게 된 건데 시장 조사를 안 한 거야.
아. 네.
계약을 하고 나서 밖으로 나가 보니까 제 주위로 피부샵이 정말 일 킬로미터 간격으로 한 오백 개는 있는 것 같아요.
맞죠. 여기 엄청 많죠, 사실은.
네.
여기 도로만 하나 건너가도 롯데백화점 뒤쪽으로 엄청 많고.
어, 맞아, 맞아. 네.
근데 뭐 사실 입지 조건으로 봤을 때는 여기보다 더 열악한 환경에 계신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입지상으로는 여긴 되게 좋은 편이긴 한데, 우선 일단 뭐 여기에 오픈을 하시면서 위치를 잡으시고 이제 주변 사람들이나 이런 곳에다가 나 이제 에스테틱 오픈해 할 거잖아요.
맞아요. 음. 어, 그러셨구나. 네. 네. 음. 음. 네네네.
그러면 저는 되게 궁금한 게 뭐 부모님이라든지 주변 지인들, 친구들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에게 나 이제 에스테틱 오픈해 피부관리실에 했을 때 반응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아, 반응이 있죠.
그 반응이 사실 되게 궁금해요. 다들 어떤 식으로 반응을 했을지.
아, 정말, 정말 그 반응은 상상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마 당하지 이렇게 경험해 보지 못하신 분들은.
음.
그러니까 저도 큰 회사에 이제 강사로 십일 년 동안 재직을 했고 또 어르신들은 회사를 되게 좋아해요.
네.
왜 월급쟁이 이렇게 정확한 달에 이렇게 정확한 입금이 되는 거.
네. 그렇죠. 뭐로 받고.
네. 그런데 거기를 바로 그만두고 이제 차린다고 하니까 그리고 그때 조금 어머니께서 많이 아프셨어요.
음. 음. 음.
어머니께서 그때 폐암 사 기 판정을 받으신 거죠.
아.
네. 그리고 회사도 그만두고 하니까 집에서는 걱정이 되게 심했죠.
음. 그렇죠.
그래서 말을 못했어요.
아.
그래서 창업한 수업 들으러 이제 가는 건데 집에서는 회사로 가는 건 줄 알았죠.
음. 다닌 줄 알고.
네. 그래서 정말 그 시- 뭐 창업반 수업 쉬는 날에는 그 송도 바닷가 가가지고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
아. 네. 와, 그럼 그걸 어, 언제 오픈을 하신 거예요, 집에?
<laughs> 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창업반 수업을 듣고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데모를 계속 이제 그 고객님 받으면서 이제 이천십팔 년 삼월에 네, 진행을 하게 된 거죠.
음. 네. 어. 그때 가족들한테 다 알리셨어요?
음. 네네, 알리, 이제 알리게 된 거죠. 그때.
그때는 반응이 어떠셨어요?
그때는 이제 정말 이 부모님은 속일 수가 없다고 부모님들은 이제 처음에는 모르시다가 어느 정도 지나니까 그렇죠.
초기 오니까. 음.
왜냐하면 제가 양복을 입고 항- 강사니까 항상 양복을 입고 출근하는데 편하게 입고 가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네, 그래서 아버님하고 이제 어머님은 이제 병원에 계셨으니까 그러니까 아버님은 이제 눈치를 채셨죠.
무슨 변화가 있구나. 음. 아, 별다른 말씀 안 하시던가.
그래서 내가 언제 말하는가 그게 중요했죠.
음.
네. 그래서 근데 제가 뭐 이렇게 실망 어려서부터 뭐 이렇게 별난 짓은 안 했기 때문에 어 그냥 아버님도 크게 걱정은 안 하셨고 네.
음. 주변 친구들은 어땠어요?
친구들은 아 미친놈이라고. 네.
아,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네. 그냥 회사 잘 다니는데 왜 그 볼모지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음.
맞죠?
그렇죠.
네, 여기가 정말 에스테틱 시장이 남자로서 들어가기가 굉장히 힘든, 네, 그런데 왜 굳이 거기 가서 고생을 하려고 하느냐.
불모지죠. 맞죠. 힘들죠. 음. 네.
그래서 친구들이 그랬어요. 딱 술 먹다가 딱 삼 개월 본다.
음. 음.
네. <laughs>
저도 사실 그랬거든요.
오, 마, 마, 네.
저도 이제 설계를 하다가 이제 연구소에서 근무를 하다가 뭐 월급 따박따박 잘 나오고 또 명함 좋은 직장을 다니고 있었는데 피부 미용 시장으로 간다 했을 때 진짜 주변에서 그런 말들이 많았어요.
그렇겠네요. 네. 어, 네네네. 그렇죠. 어, 어, 그렇죠, 그렇죠.
남자로서 할 수 있는 직업이 아니지 않느냐. 근데 뭐 사실 요즘 뭐 남녀 성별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마는 근데 또 와서 또 저는 저 나름대로 자리를 잡았고 원장님도 원장님들은 이제 자리를 잡았고, 예, 우리 진짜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 자리를 잡으신 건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세상이 좀 변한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음, 네. <laughs> 네.
이 미용 시장에 남자분들이 들어와서 또 잘하고 계신 분들도 많고 또 제가 이렇게 자리 잡아가는 모습도 직접 영상으로도 많이 보여드리고 있지만, 네, 일단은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 스토리가 왔어요.
네, 맞아요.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오픈은 해뒀고 지인들 편견까지 이기고 다 왔는데, 자 근데 현실의 벽이라는 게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네. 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이건 뭐냐면 첫 번째로 현실의 벽이 궁금한 게 일단 남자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근데 에스테틱에 오는 고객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여자란 말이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그때 남자여서 좀 힘들었던 점, 그러니까 남자여서 힘들었던 점.
네. 아, 정말 그러면 과장님 집에 못 가실 수도 있습니다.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진짜요? 그 중에 가장 상위 클래스에 있는 것만 한번 뽑아보신다면?
음. 우선 이제 에스테틱 시장이 지금은 뭐 남녀 귀천이 없다 이렇게 하는데 아직까지도 제가 봤을 때는 그렇죠.
네. 병, 벽은 있죠. 네.
아마 직접 경험을 해보셨기 때문에 우리 과장님도 많이 느끼셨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 저도 이제 오픈을 했죠.
맞아요. 음.
내가 워낙 피부를 좋아하고, 네.
네.
그래서 저는 사실적으로 그 이미숙 기미 엠티에스라고 해서 그 키트가 그 백만 원짜리?
네. 네.
열, 그 열 병 들어져 있는데 백만 원짜리 이런 것들도 직접 구매해서 막 이렇게 해봤기 때문에 피부에 대해서 너무 좋았어요.
어. 어.
그래서 내가 피부샵을 차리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올 것 같다.
음.
이렇게 착각을 하게 된 거죠.
음.
어. 그런데 어김없이 현실의 벽은 정말 찾아옵니다.
아.
오픈하고 나서 정말 육 개월은 어, 지인 빼고는 손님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예 상담을 왔다가 안 오는 거예요? 아니면 처음부터 안 들어오는 거예요?
처, 어, 상담이 있긴 있는데 어, 티켓팅이 이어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티켓팅으로 연-, 연결이 안 되는 거죠.
저는 웃으면서 정말 피부에 대해서 얘기를 잘했다고 하지만 이 현실의 반응은 여러분들 냉랭해요.
음.
제가 그 뭐 실장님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네, 그냥 저 혼자 했기 때문에, 그리고 오픈이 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당시에 미투 운동이 엄청나게 퍼졌어요.
네. 음. 그렇죠. 아, 맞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정말, 네, 자칫 잘못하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잘못하면 소송에 휘말릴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정말 현실의 벽을 많이 느꼈고, 그때마다, 아, 정말, 아, 왜 손님이 없지, 왜 손님이 없지, 이걸 한 육 개월 정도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그러다가 내가 지금 이, 이거 손님이 안 온다고 고민할 게 아니라, 어, 뭐라도 한번 해보자.
음. 음.
그러면서 이제 막 블로그도 나름대로 막 적고, 인스타도 막 말도 안 되는 말 이제 적고, 네.
네. 음.
그 사진을 제가 진짜 더럽게 못 찍어요. 네.
음.
사진을 찍어가지고 지금 제가 그때 찍었던 걸 보니까 거의 정말 북한 <laughs> 핸드폰보다 안 좋은 걸 올려가지고 막 그렇게 적어놨더라고요.
<laughs> 음.
음.
지금 그래도 피드 올리시는 거 보면 전혀 다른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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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좀 영상 보시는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네. 맞습니다.
뭐 보통 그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네.
아, 내가 이 나이에 어떻게 인스타를 하며 뭐 나는 어떤 상황이 이래서.
음. 맞아요.
근데 나중에 하시다 보면 점점 느는 게 그런 부분들인데, 일단 지금 원장님의 자격증을 딸 때부터 준비해서 이제 여기까지 오기까지의 간략한 내용을 들으셨는데, 지금 이제 저희가 여기서 일 부를 마무리를 하고 이 부 때 원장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극복을 해서 여기서 사 년째 자리를 잡고 매출을 올렸던 어떤 식으로 했을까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 네네. 아, 네.
이거는 저희가 이제 이 부로 넘겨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네.